안녕하세요. 오늘은 길을 지나다가 우연히 발견을 했던 폐허. 오늘은 폐허라기보다는 길이 없네. 어떤 마을이었는데 다 집들이 빈 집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동네가 과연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집들이 낡아 있긴 한데 아주 오래되어서 무너지거나 그런 정도는 아닌데요. 방치되어 있었던 흔적들이 있습니다. 제가 폐허를 좋아하긴 해도 겁이 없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외관을 위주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폐허가 된 것은 어떤 그 도시계획의 일환이었던 것 같아요. 도시계획의 일환으로 여기가 어떤 부지가 조성이 되려고 했던 것 같고요. 여기 이런 것도 있네요. 이쪽 길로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단지가 들어선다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이제 중지가 된 것 같고요. 언제 재개될지 모르지만 그런 이유로 지금 여기가 집들이 일단 비어져 있는 것 같아요. 아야, 조심조심. 계단 안으로 아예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아예 막혀 있고요. 이 나무가 원래 이렇게 집 앞에 이렇게 큰 나무가 있었을까요? 사람이 살고 있다면 좀 불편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 뒤쪽에도 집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보는 모습도 멋있어서. 오, 저기에도 집이 하나, 둘, 한 채가 더 있네요.
비가 좀 내립니다. 왜 맨날 저는 이런 날씨만 찾아서 다니는 거죠? 지금 원래 애초에 좀 분위기가 맑고 쾌청한 걸 바라고서 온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그 구름이나 하늘이 너무 파랗거나 이러면 오히려 어울리지 않을 수 있다 해서 흐린 날을 찾긴 했는데 오늘 비 소식은 없었거든요. 새다. 비 소식은 없었는데 비가 또 내립니다. 차가 지나다니네요. 오늘 제가 사용하고 있는 렌즈는 55mm Zeiss Otus f1.4 렌즈입니다. 우체통이 색감이 혼자 되게 튀네요. 제가 오늘 55mm 렌즈를 챙겨온 거는 건축물을 찍으니까는 이제 광각을 챙겨올까 하다가 이 낡은 건물들, 방치된 건물들 텍스처 자체가 좀 궁금했었어요. 그 텍스처 자체를 찍기 위해서 광각이 아닌 이제 55mm를 챙겼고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화각이기도 합니다. 이 렌즈는 제가 가장 애정하는 렌즈 중에 하나입니다. 오, 개도 있어. 누군가가 점유하고 있긴 한가 봐요. 비가 꽤 많이 오네요. 저는 zeiss 카메라 렌즈 부분에 ambassador이기도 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던 브랜드 zeiss ambassador가 된 계기가 이 렌즈에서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물론 이제 제가 자이스의 팬이 된 거는 진짜 옛날, 이제 그 옛날 필름 카메라에 꽂혀있던 zeiss 렌즈가 있었는데 50mm 플라나 렌즈였었습니다. 그 렌즈를 너무 써보고 싶고 카메라는 고장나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시작해서 저는 이 zeiss 렌즈에 대한 동경을 품고 있었고, zeiss 렌즈를 쓰곤 했는데 이제 요 렌즈를 쓰기 시작하면서 제가 이제 zeiss ambassador가 되는 어떤 계기가 마련되었던 그런 렌즈입니다. 지금 이 렌즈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광각이 아쉽지 않은 건 아니에요. 광각이 아쉽지 않은 건 아쉽지 않은 것은 아닌데, 오히려 텍스처 하나하나에 집중하면서 찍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떤 건축물로서 큰 가치가 있는 건축물이라거나 엄청나게 아름다운 건축물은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건축물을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광각 렌즈보다는 이런 텍스처 하나하나를 찍을 수 있게 어느 정도 배경이 압축되는 정도의 화각의 렌즈를 선택한 것이 나쁜 선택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까마귀들이 지금 이 zeiss 렌즈, Otus들은 다 apochromatic 구조로 되어 있는 렌즈거든요. 선예도가 정말 진짜 베일 듯한 선예도라는 게 얘네한테 딱 맞는 표현인데, 지금 저번부터 쓰고 있었죠. 뭐 보이진 않겠지만 지금 그 diffusion 필터를 앞에 장착해서 너무 날카로운 선예도를 조금은 부드러운 이미지로 보일 수 있도록 앞에 black diffusion 필터를 장착해 놓고 있습니다. 여긴 아예 문을 아예 철거했어요. 이런 지금 바닥 부셔질까봐 조심해야겠네요. 저 고양이는 뭐죠? 예. 일로 와봐. 눈이 호박색에 아주 새하얀 고양이입니다. 저도 집사거든요. 조금만 더 갈까? 아저씨 한 발짝만 더 가봐도 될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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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악질을 했습니다, 저에게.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과연 고양이가 나올 것인가?
고양이가 나왔습니다. 과연 전 저 고양이한테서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 것일까요? 경계심을 좀 허물어줘. 지금 Black Diffusion 필터 때문에, 지금 명암 대비 때문에 저 고양이가 마치 요정처럼 되게 뽀얗게 나오네요. 사실 뭐 제가 바라고 있는 것은 배경이 깔끔한 폐허 앞에 저 고양이 저렇게 앉아있으면 바란다는 것인데, 그게 뭐 제 생각처럼 될까요? 고양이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여기 네, 이사 나간 흔적들이 있습니다. 무시무시한 스토리를 지닌 어떤 폐가는 아닌 것 같고요. 되게 예쁘게 꾸미고 사셨던 것 같은데, 저 뒤에 아파트 단지들이 있는데 저 아파트 단지가 확장되려고 한 게 아닌가 싶은데, 오, 여기 꽃밭이 엄청나네요. 여기 누가 계시네요. 차가 있습니다. 집이 좀 깨끗한데 여기는 사람이 계신 것 같아요. 이 농구골대는 뭐죠? 쓰레기들이 버려져 있는데 쓰레기가 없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게 무슨 꽃이죠? 꽃들이 사진은 잘 안 나올 것 같지만 한 장. 고급차가 와 있고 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폐허 탐사를 한다지만 엄청난 겁쟁이죠. <laughs> 여기도 집이 있어요. 오늘 거의 모든 사진은 그 조리개 최대 개방으로 찍었습니다. f1.4로 찍었고요.
좋은 렌즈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최대 개방을 마음껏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최대 개방을 써서 원거리를 찍더라도 거리감을 조금 더 과장되게 표현할 수 있어서, 특히나 이 otus 같은 경우에는 이론적으로는 완벽하게 수차가 없는 apochromatic 구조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 개방을 많이 사용을 했고요. 문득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찍은 사진들이 대부분 또 세로컷입니다. 어느새부턴가 SNS 때문에, 저는 사실 영상을 찍는 일을 주업으로 하기 때문에, 본업이기 때문에 가로컷에 익숙한데 사진은 이상하게 세로컷에 요새 익숙해져 있어요. 예전에 그런 글을 본 적도 있거든요. 이제 휴대폰을 많이 사용해서 이제 사진을 찍는 세대인 조금은 연령층이 어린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세로컷이 익숙하고, 카메라를 위주로 이미지를 찍던 세대들은 가로컷이 익숙하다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그걸 들으니까 이상하게 그때부터 사진을 세로컷 위주로 많이 찍게 되더라고요. 휴대폰으로 봤었을 때 더 크게 볼 수 있어서, 물론 이제 이게 올라가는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가로 포맷인데 왜 세로컷만 찍는 거야 이렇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혹시 있으시다면 그런 것이 이유다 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